안녕하세요. 홍비이모입니다. 집안 살림을 하다 보면 이것저것 많이 사용하게 되죠. 잘 정리해 놓았던 수납장도 어느새 물건들로 꽉 차버려서 정신없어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물건 정리도 하고 버려지는 재활용품을 활용해서 수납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반려동물이 있는 집은 부득이하게 물티슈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 물티슈 캡이 정말 활용도가 많더라고요. 먼저 자주 먹는 봉지과자, 한번 개봉하면 따로 보관하기도 어렵고 또 한 번에 다 먹기에는 부담스러운데요. 이럴 때 물티슈 캡이 아주 좋은 역할을 해줍니다. 봉지를 뜯기 전에 과자 위에 물티슈 캡을 올려 위치를 잡아주고 글루건을 사용해서 물티슈 캡을 과자 봉지에 붙여줄 거예요. 잘 붙을 수 있게 2, 3분 동안 눌러주세요. 잘 붙었다면 안쪽에 구멍을 내주면 끝입니다. 이렇게 하면 원하는 만큼 과자를 먹고 캡을 닫아 간편하게 보관이 가능하답니다. 또 한 가지 활용 방법이 있습니다. 글루건을 사용해 물티슈캡 두 개를 붙여줄 건데요. 이렇게 붙여 사용하면 손바닥만한 미니 휴대용 수납함이 만들어집니다. 저는 여기에 치간칫솔을 넣어 차 안에 두고 사용하고 있답니다. 정말 요긴하게 잘 사용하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이번에 활용해볼 제품은 커피 캐리어입니다. 아마 커피 많이 드시는 분들은 항상 캐리어가 집에 쌓여 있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커피 캐리어가 은근 종이질도 좋고 튼튼해서 수납함으로 사용해보면 좋겠다 싶더라고요. 먼저 저는 손잡이를 잘라주었습니다. 손잡이도 사용해야 하니 깔끔하게 잘라주었어요. 잘라준 손잡이는 캐리어 내부 칸막이로 사용해줄 예정이라 높이에 맞게 다시 잘라주었습니다. 그런 다음 양면 테이프를 활용해 내부에 부착해 주었어요. 캐리어는 두 개를 붙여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어 끼워만 주시면 이렇게 네 구역으로 분리된 수납함이 완성됩니다. 괜찮죠? 티백이나 믹스커피 등 기타 스틱 형태의 기호식품들을 캐리어 수납함에 분리해 담아 놓으니 깔끔하게 잘 정리되었네요. 또한 손잡이를 살려서 활용하면 손쉽게 이동할 수 있어서 편하답니다. 요건 사무실에 갖다 놓고 사용하면 편할 것 같아요. 수납장에 물티슈 캡을 장착한 과자 봉지도 넣어주었습니다. 다음으로 이 각티슈, 정말 많이 사용하는 건데요. 각티슈 상자를 활용한 수납을 해볼게요. 우선 각티슈 상자를 반으로 잘라줍니다.
각티슈에 붙어있던 비닐들을 떼어준 후 고르지 않은 단면을 종이 테이프로 마감 처리해줍니다. 손쉽게 두 개의 수납함이 만들어졌네요. 욕실 상부장에 널브러져 있는 수세미를 정리해 볼게요. 여기에 일회용 수세미를 넣어 볼게요. 사이즈가 딱 맞네요. 비슷한 크기의 생리대로 이렇게 넣어주었습니다. 욕실 상부장에 딱 맞게 들어가네요. 앞이 뚫려 있어 편하게 꺼내 사용할 수 있답니다. 예전 제로웨이스트 영상에서 만들었던 요 플라스틱 우유 용기 수납함도 아주 잘 사용하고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버리기에는 아까운 종이 쇼핑백을 활용해서 수납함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쇼핑백을 수납함으로 쓰기에는 재질이 너무 힘이 없죠? 그래서 탄탄하게 만드는 작업을 먼저 해줄게요. 먼저 봉투의 손잡이를 잘라주세요. 그리고 봉투 하단에 양면 테이프를 양쪽 다 붙여주세요. 우선 한쪽만 봉투와 부착해 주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 천천히 잘 따라와 주세요. 봉투를 연 후에 좌우 접히는 부분을 밖으로 눌러 바닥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붙여놓은 양면 테이프를 마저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접어 사용하게 되면 종이 봉투를 더 내구성 좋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저는 냉장고 신선칸에 과일을 보관하는 용도로 사용해 주었습니다. 전부터 종이 봉투로 박스를 만들어 사용하고는 있었지만 이번 방법이 더 튼튼해서 보관하기가 좋더라고요. 감자나 고구마 담는 용도로 사용해도 좋을 듯 싶습니다.
구독하라게.
오늘은 재활용품을 사용하여 수납용품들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물티슈도 각티슈도 우선 사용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너무 우리에게 익숙한 제품이라 당장에 안 쓰는 것도 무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이나마 환경에 도움이 되면서 수납까지 할 수 있는 재활용품 콘텐츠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도 유용하고 재미있는 영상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